제네시스 브랜드가 글로벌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 G90 리무진 모델을 한국에서 출시한 가운데 인도네시아에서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일간지인 Tempo는 24일 제네시스가 한국에서 G90 추가 모델을 공개했다며 이번에 공개된 럭셔리 세단인 G90 리무진은 유럽의 메르세데츠-벤츠 차량과 경쟁할 준비가 돼 있다고 호평했습니다. 이 언론은 G90은 고급 가죽으로 좌석을 편안하게 해주고 실내 장식은 매력적이다. 좌석은 다리가 늘어나면서 승객을 더욱 편안하게 만든다며 엔터테인먼트 기능은 더 큰 크기로 대체할 수 있는 아이패드와 동일한 화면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자세하게 소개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G90 리무진은 기존 세단보다 전장이 총 290mm 더 늘어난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실내는 B필러가 250mm, 후석 도어가 40mm 연장돼 실내 공간이 총 290mm로 늘어나 동급 최고 수준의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됐습니다. G90 리무진은 타우 5.0 V8 GDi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최고 출력 425마력, 최대 토크 53kgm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G90 리무진은 프레스티지 한 개 트림만 단독으로 운영되며 판매 가격은 1억 5,511만 원인데요. 인도네시아에서도 G90 표준 모델보다 약 3,300달러가 높은 13만 8천 달러로 판매될 것으로 이 매체는 예상하고 있습니다.